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하시겠습니다.
귀한 성가대의 찬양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모두도 다 주님을 사랑하시지요? 그래서 이 자리에 오신 줄 압니다. 오늘 설교를 하기 전에 추석 명절은 잘 보내셨는지 인사 여쭙습니다. 잘 보내셨나요? 네. <laughs> 저도 대구가 시댁이라서 대구에 갔다가 수요일 날 오고 잘 보내고 이렇게 또 주일에 와서 예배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추석이 되면 늘 깊어가는 가을을 피부로 느끼게 됩니다. 푸르고 유난히 높은 하늘에서 말이지요. 들판은 또 어떻습니까? 제가 밤에 가서 시골의 들판을 잘 보지는 못했지만 근교를 왔다 갔다 할 때 보면 이제 정말 황금 물결을 이루는 것 같습니다. 들판에 오곡이 넘실거리고 비록 우리가 먹을 게 먹는 풀이 아니더라도 그 들풀마저도 올 한 해 동안 악착스레 뜨거운 햇볕에 몸을 부대끼면서 살아내었습니다. 봄부터 여름까지. 그리고 가을바람에 온갖 결실들과 열매들이 무르익을 때면 저는 늘 이런 기도를 하게 됩니다. 자연은 저렇게 부지런히 일해서 실하고 탐스러운 열매를 맺고 있었는데 올 한 해 나는 저리 부지런히 살았던가? 주님, 올 한 해가 가기 전 저도 부지런히 일하여 탐스러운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저는 가을이 되면 가을을 타서 그런지 이처럼 자꾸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만물이 결실을 뽐내는 이 가을에 어떤 설교를 준비할까 고민하다가 제가 가을을 타는 바람에 지혜와 철학, 명상의 책인 전도서 설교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기왕 가을을 타는 김에 제가 시를 하나 읽어보겠습니다. 화면 띄워주세요. 낙화, 조지훈. 꽃이 지기로서니 바람을 탓하랴. 주렴 밖에 성긴 별이, 주렴은 구슬로 만든 발이지요. 하나 둘 쓰러지고 귀촉도 울음 뒤에 귀척은 소쩍새이지요. 먼 산이 다가서다. 촛불을 꺼야 하리. 꽃이 지는데 꽃 지는 그림자 뜰에 어리어 하얀 미닫이가 우렴 불거라. 묻혀서 사는 이의 고운 마음을 아는 이 있을까 저어하노니 두려워하노니이지요. 꽃이 지는 아침은 울고 싶어라. 청록파 시인 조지훈이 1946년 발표한 낙화라는 시입니다. 시인은 20살 때 일본 경찰의 눈을 피해 강원도 산속에 머물며 이 시를 지었다고 합니다. 이 시를 김대중 대통령 시절 그의 2인자였던 박지원 씨가 2003년 수갑을 찬 채로 구속되면서 인용해 화제가 되었던 적도 있습니다.
그는 정권이 계속 바뀌면서 꽃이 질 때마다 나타나는 권력의 허무함과 무상함을 안타까워하는 심정으로 이 시를 읊었겠지요. 비단 권력을 가진 사람들만 뿐이겠습니까? 여기 계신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겠지요. 화살처럼 지나가 버린 세월 속에 꽃의 아름다움마저도 흔적 없이 추억으로 남고 결국 우리의 마음은 허무와 또 무상으로 귀결됩니다. 전도서는 이런 우리의 마음과 맥을 같이 합니다. 전도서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참 헛됩니다. 읽다 보면 읽는 저까지 힘을 빠지게 만듭니다. 헛되고 헛되다. 모든 것이 헛되다. 전도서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66권에서 이 책 한 권만은 좀 빼도 되지 않나 할 정도로 참 기운이 빠지는 책입니다. 전도서에 대한 일반적인 인상은 무려 33번이나 나오는 헛되다라는 단어 때문에 그런 듯 싶습니다. 헛되다로 번역되는 헤벨이라는 단어는 성경에 약 40번 나옵니다. 그 중에 33번이 이 전도서의 책에 나오게 됩니다. 그러나 전도서는 이것이 전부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 이유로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겠지요. 하나님께서 헛되다뿐 아니라 무엇을 말씀하고 싶으신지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 1장 1절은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전도서는 누가 썼습니까? 전도자가 썼습니다. 여기 이 전도자라는 뜻 단어의 원어는 깨달음을 얻은 사람, 현자입니다. 옛날에 한 교부는 이 현자를 솔로몬이라고 했습니다. 전도서를 솔로몬이 썼다고 말하면서 그가 나이 들어 쓴 작품이 아니겠냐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솔로몬이 젊은 날에는 사랑을 노래하여 아가서를 썼고 중년에 들어서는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를 고민하며 잠언서를 썼고 나이 들어서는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전도서를 썼다는 것이지요. 인생의 단맛과 쓴맛을 모두 맛본 뒤 인생을 되돌아보며 거기서 얻은 통찰로 이 책을 썼을 것이라는 겁니다. 물론 그 교부의 말을 다 받아들이기는 어렵습니다. 아가서 1장 1절은 솔로몬의 아가라 라고 되어 있고 잠언서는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고 되어 있지만 전도서는 그 저자가 전도자의 말씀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교부의 통찰력은 참 놀랍습니다. 각 책의 성격을 너무나 잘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전도자는 나이 지긋한 현자가 온갖 경험을 다 해보고 난 뒤 자신이 바라보는 인생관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책 같습니다. 인생의 희로애락을 모두 겪고 나이가 지긋한 지혜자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
자신의 인생관은 무엇입니까? 전도서는 처음부터 결론을 밝히고 있습니다. 지혜와 지식을 쌓는 것은 바람을 잡는 것과 같다. 헛되고 헛되다. 모든 것이 헛되다. 전도자의 긴 탄식은 모든 것이 헛되다는 인식으로부터 터져 나옵니다. 이 헤벨, 헛되다라는 단어는 본디 숨, 증기, 김이라는 말에서 나온 말입니다. 창틀에 서리는 김과 같고 끓는 주전자에서 뿜어 나오는 증기와 같다는 것입니다. 인생이 그렇다는 것이겠지요. 주전자에서 뿜어 나오는 증기가 순식간에 공중에 퍼져서 사라지는 것처럼 우리 인생도 그렇게 잠시 잠깐 보이다가 사라지는 안개 같다는 말입니다. 창틀에 서린 김이 햇볕에 자취도 없이 사라지는 것처럼 우리 인생도 있는가 하면 어느새 사라져버리는 그런 것이라는 고백이겠지요. 인생이 숨과 같고 증기와 같고 김과 같다는 말씀에 동의하시나요? 그러나 전도자는 인생이 헛되다라고 말씀하면서 끝나지 않습니다. 인생은 헛된 것이기에 이렇게 살라고 말씀합니다. 전도자는 인생은 무척이나 허무하니 그냥 그런 줄 알고 살아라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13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먹기와 마시기 그리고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 즉 일에서 즐거움을 찾는 것이 최상의 덕목이라고 말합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먹는 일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또 마시는 일은 어떻습니까? 하루하루 먹을 수 있는 것, 이처럼 크나큰 복은 없을 것입니다. 마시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무더운 여름날 한 모금의 시원한 물은 금을 주고도 바꿀 수 없는 일입니다. 추운 겨울날 포장마차의 어묵 국물은 우리의 몸과 마음을 녹여주는 약과 같습니다. 그래서 저와 제 남편은 겨울이 되면 결코 포장마차를 그냥 지나가지 않습니다. 인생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가 바로 먹고 마시는 일이니만큼 가장 근본적이면서도 또 가장 중요한 일이 바로 이것입니다. 먹고 싶어도 먹을 수 없는 것, 마시고 싶어도 마실 수 없는 것, 이처럼 괴로운 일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살아가는 일이 먹고 마시는 일만으로는 끝나지는 않습니다. 일이 있어야 하겠지요. 일이 없는 인생만큼 따분하고 또 괴로운 인생은 없을 겁니다.
먹고 마시기 위해서도 일을 해야 하지만 일이 없는 일상처럼 또 답답한 인생 또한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수고라는 말은 일이라는 말로 바꾸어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냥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통하여 낙을 누리라는 것입니다. 즐거워해야 하는 것입니다. 즐겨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욜로라는 말을 아십니까? 알고 계시는 분은 지금 5층에 청년부 예배가 드려질 텐데 거기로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욜로는 You only live once. 인생은 한 번뿐이다. 그러니 미래 또는 남을 위해 희생하지 않고 현재 행복을 위해 소비하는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라. 이 말의 원조는 전도자입니다. 지금 읽은 본문이 그렇지 않습니까? 인생은 헛되니 낙을 누려라. 욜로와 100% 일치하지는 않지만 인생에 대한 통찰은 동일합니다. 인생은 수증기와 같이 허무하게 끝나니 지금 먹고 지금 마시고 지금 일하는 것에서 즐거움을 찾으라. 욜로는 얼마 전에 생긴 신조어이지만 전도자는 3000년 전에 이미 이런 말을 해놓았습니다. 그러나 전도자는 욜로에서 한 번 더 나갑니다. 헛된 인생이니 현재를 즐기라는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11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전도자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이 때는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앞에 구절들 3장 1절에서부터 나타나는 때입니다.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로 시작해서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안할 때가 있느니라 라고 끝납니다. 모든 일에는 때가 있다고 말씀합니다. 자신의 깨달음, 곧 먹고 마시는 일에서 즐거움을 찾는 것이 바로 인생살이인데 이 인생살이란 바로 또 때와 연결됩니다. 때라는 말이 가장 많이 나오는 책 역시 전도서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 속에는 인생을 시간에 견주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인생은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인생은 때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먹고 마시고 일해서 즐거움을 찾아야 할 인생, 또 덧붙이자면 즐기면서 살아가야 하는 인생은 바로 이러한 때라는 시간의 파노라마 속에서 펼쳐지고 있는 것이라고 전도자는 말씀합니다.
전도자는 주님의 시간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으니 주님의 시간 안에서 인생의 낙을 누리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시간 속에 속한 인생이니 그때를 즐기라고 전도서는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라고 하면 저는 항상 요셉이 생각납니다. 요셉은 어떠했습니까? 그처럼 인생이 롤러코스터인 사람은 없었을 것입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듬뿍 받아 형들과 다르게 채색 옷을 입고 심지어 하나님께서 그에게 꿈까지 주어주시면서 그를 높이셨습니다. 그러나 그의 인생이 정말 그러했습니까? 그렇게 탄탄대로를 걸었습니까? 여러분과 제가 알다시피 그는 형들에게 미움을 사서 구덩이에 갇히게 되고 팔려가게 되고 보디발의 아내로 인해서 누명을 써서 감옥까지 갔습니다. 하나님께 직통계시를 받는 자인데 그의 삶은 그러했습니다. 그리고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술 맡은 자가 복직이 되면 나를 생각해서 바로에게 내 사정을 아뢰어 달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어떻게 되었지요? 창세기 40장 마지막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그리고 곧바로 이어지는 41장 1절은 만 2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 즉 자기가 나일 강가에 서 있는데라고 말씀합니다. 2년 동안 그는 잊혀졌습니다. 그러나 성경 어디에도 그 기다리는 시간 속에서 요셉이 질질 짜며 울었더라. 요셉이 관원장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였더라 라는 구절은 안 나타납니다. 관원장이 그를 잊고 곧바로 2년의 시간이 흘렀다고만 담담하게 이야기합니다. 요셉은 어디에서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전도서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때를 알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또 어떠하셨습니까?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셨습니까? 만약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해서 그가 그때 풀려났더라면 요셉에게 바로의 꿈을 해석할 기회는 오지 않았겠지요. 하나님은 요셉에게 고작 술 맡은 관원장의 꿈만을 해석하도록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이 바로의 꿈을, 그 강대국 이집트의 왕의 꿈을 해석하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때는 술 맡은 관원장의 때가 아니라 바로의 때였습니다. 바로의 꿈을 해석하게 하시고 요셉은 강대국 이집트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때를 잠잠히 기다렸습니다. 질질 짜거나 원망하거나 하지 않고 긴긴 시간을 견디며 참 잠잠했습니다. 요셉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하나님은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내 생각엔 지금인 것 같아서 인간의 꾀를 내어 복직이 되면 나를 기억하고 내 억울한 사정을 바로에게 말해달라고 말을 했습니다. 위기를 돌파하고자 애썼습니다. 그러나 그 일이 내 맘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생각에는 지금이 딱 적기인 듯 싶지만 그러나 하나님으로부터 아무런 응답이 없지만 그는 그렇게 하나님의 때에 속해 있음을 알기에 잠잠히 지냈습니다. 감감무소식 속에서도 그는 조용히 자신의 할 일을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때를 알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은 정하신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기다림이 지나치면 지치기도 하겠지만 인내하고 기다리면 우리의 때가 오겠지요. 그래서 모든 것이 제때에 아름다운 법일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의 애간장을 녹이는 말이 하나 더 있습니다. 11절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무엇을 주셨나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사실 영원이라는 말도 따지고 보면 시간을 가리키는 말이면서 동시에 무시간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시간이면서도 시간이 아닌 것이지요. 시간이라면 앞서 언급한 때와 연결되지만 무시간이라고 하면 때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말이 돼버립니다. 시간이면서도 시간이 아닌 것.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것. 그러면서 또 동시에 시간과 무시간을 아우르는 말, 이것이 바로 영원입니다. 영원은 무엇입니까? 과거와 현재와 또 미래를 가리킵니다. 태어나 지금까지 살고 또 저 세상, 아래의 세상으로 돌아가는 미래를 가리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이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는 이 구절은 하나님이 인간들의 마음속에 과거와 현재와 미래 그리고 저 세상을 헤아릴 수 있는 마음을 주셨다라고도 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에 때라는 시간이 펼쳐지는 그 연속성상에서의 시간 안에서 저 세상을 생각하고 살아야 한다고 전도자는 말씀합니다.
저 세상은 달리 말하면 아래의 세상이고, 그렇다면 우리는 시간과 공간이라는 날줄과 씨줄 속에서 우리의 좌표를 설정하며 살아가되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때의 끝인 저 세상을 염두에 두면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전도서가 말씀하는 인생을 즐기라, 저 세상을 염두하라, 이 주제는 이미 많은 이들이 그 뒤로도 곱씹는 가르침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까르페 디엠이라는 말을 아시나요? 이는 호라티우스의 라틴어 시의 한 구절로부터 유래한 말입니다. 영화 죽은 시인의 사회에서 나와서 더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까르페 디엠이란 라틴어로 오늘을 즐겨라, 현재를 잡아라 라는 뜻입니다. 욜로와 비슷하지요. 까르페 디엠도 욜로도 원조는 전도서입니다. 여기 한 그림이 있습니다. 존 윌리엄 워터하우스의 그림입니다. 한 여인이 꽃병이라고 하기에는 냄비랑도 비슷한 은 항아리에 장미꽃을 담아들고 있습니다. 그 장미의 색깔은 참으로 곱고 아름답습니다. 물론 여인도 아름답습니다. 그녀의 뺨은 자신이 들고 있는 장미와 똑같은 빛깔을 띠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그림이 유명한 이유는 이 그림의 제목 때문입니다. 이 제목은 할 수 있을 때 장미 봉오리를 모으라 입니다. 이는 다른 시인의 시 구절인데 화가가 여기에 감명을 받아서 이 그림 말고도 이 제목의 그림을 여러 가지를 그렸습니다. 설교 처음에 읽었던 14절이 이 그림을 보면서 생각나십니까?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장미 봉오리를 모으라. 현재의 낙을 누리라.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다. 인생을 즐기며 하나님의 때를 누리라. 그러나 우리는 이 화가와는 조금 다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때의 끝인 저 세상을 염두에 두면서 살아가야 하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입니다. 여기 라틴어 또 하나가 있습니다. 메멘토 모리라는 말을 아십니까? 라틴어로 메멘토 모리는 죽음을 기억하라 라는 뜻입니다. 저 세상을 염두에 두라는 말이겠지요. 17세기 네덜란드 정물화의 화풍 중 하나도 이 메멘토 모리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여기 프란츠 할스의 그림이 있습니다. 이 그림의 제목은 해골을 든 소년입니다. 소년이 화려한 깃털의 모자를 쓰고 자신의 젊음을 초상화로 남겨두고자 합니다. 그는 젊고 멋쟁이이고 부유합니다. 그러나 그 손에 든 것은 무엇이지요? 해골입니다. 어느 날에는 죽어서 저 해골과 같은 신세가 될 것이다. 화가는 죽음을 기억하라고 말합니다. 전도서의 메시지와 마찬가지겠지요. 전도서는 이처럼 인생은 허무하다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전도서는 분명히 말씀합니다. 인생은 헛되니 그런 줄 알고 살라고 말씀하지 않고 낙을 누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그 낙을 누리는 그것은 하나님의 때에 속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지금 여기에서 요셉과 같이 잠잠히 하나님의 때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아름답다라는 말은 진선미 할 때 미, 이게 미입니다. 옳고 그름, 선하고 악함은 비교적 그 기준이 명확하지만 아름다움은 그 기준이 모호합니다. 말할 수 없는 감동이 우리의 판단력을 흐릴 만큼 진동시킬 때 우리는 아름답다고 밖에 표현할 길이 없기 때문에 아름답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 인생을 아름답게 하십니다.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기준과 판단을 넘어서 말할 수 없는 감동으로 그 인생을 꽃피우게 하십니다. 그것이 성공이 아니고 그것이 번영이 아닐지라도 그 인생을 아름답다 말하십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보면서 아름다운 주의 사랑을 고백할 수 있는 것도 바로 그 이유 때문이겠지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인내하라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때를 따라 어떻게 하시는 분이라고요? 아름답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내 생각엔 적기인 듯 싶어서 잔꾀를 내어 복직이 되면 나를 좀 기억해달라고 작은 수를 쓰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잊어버리게 하는 분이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이 내 때이고 지금이 응답받을 때인 듯 싶어서 보이지만, 그렇게 보이지만 하나님은 아무런 움직임이 없으십니다. 심지어 잊어버리게까지 하십니다. 침묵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달리 말하면 모든 시간마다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품어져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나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고 내 상황이 답답한 듯 싶어도 그 시간 역시 하나님의 영원 속에 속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시간 안에서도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잠잠히 기다리고 인내하는 것에서 그쳐서는 안 됩니다. 지금 이때, 응답이 오지 않을 이때를 누리며 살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때 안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인내하고 견디는 것이 아니라 낙을 누리고 인생을 만끽하라는 도전적이고 적극적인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이 순간을 요셉과 같이 잠잠히 지낼 수 있습니다. 아니, 좀 더 적극적으로 낙을 누리며 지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와 동시에 우리는 영원의 삶이 가슴 속에 있기에 저 세상을 염두에 두며 살아갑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여기 두 그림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같지 않으십니까? 전도서는 오늘 말씀합니다. 여러분, 인생은 헛됩니다. 그러니 현재의 삶을 즐기며 낙을 누리며 지내십시오. 젊은 처녀의 볼은 자신이 든 꽃과 같이 불그스레 그 젊음을 뽐내지만 젊었을 때의 장미꽃 봉우리를 모으면서 그 젊음을 즐기십시오. 아니, 오늘 이 하루의 삶을, 아니 이 시간을 즐기십시오. 낙을 누리고 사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때 안에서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를 인내하고 견디면서 지내지 말고 나아가 낙을 누리며 살아가십시오. 하나님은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때 그 하나님의 시간 안에는 죽음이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여기 이 청년 역시 젊은 소년 같은 모습을 하고 있지만 그에게도 죽음은 비껴갈 수 없습니다. 인생은 헛됩니다. 그러니 현재를 누리십시오. 지금이 우리 인생에 침투하시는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는 때입니다. 그리고 지금이 우리 인생을 끝끝내 아름답게 하실 하나님의 계획이 면면이 흐르고 있는 때입니다. 그러니 현재를 누리십시오. 현재를 누리고 즐거워하십시오. 또한 죽음을 기억하기에 헛된 인생을 헛되이 살지 말고 죽음을 기억하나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울던 매미도 조용해진 시간, 생명의 순환 속에서 하늘을 봅니다. 숱한 생명들이 왔다가 사라지는 이 시간 속에서 영원하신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하나님, 시간이 있음에 감사하게 하옵소서.
세월이 흘러 아픔을 잊고 새로운 다짐으로 삶을 이어갈 수 있음에 감사하는 우리 되게 하옵소서. 그러나 혹여 시간이 지났음에도 아직 남아있는 아픔이 있는 자들에게는 위로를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의 시간 안에서 사는 자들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나를 살리신 그리고 우리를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예, 아멘. 뒤에서 옆에서 이렇게 보는데 전도사님의 그